안녕하세요. 변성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시가총액이 굉장히 작은 알트코인 아크코인이 9월 20일, 21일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작전이 걸렸었는데요. 이 장대양봉 캔들의 시가와 그리고 몸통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제 저점을 일주일 정도 다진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 구간으로 전환되고자 하는 상승 반전의 캔들을 이틀 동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적삼병이 뜨면서 다시 한번 전고가 부근까지 상승이 나오고 그 구간대를 돌파한다면 10월달 그동안 많이 무너진 것에 대한 추가적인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도 있는 만큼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눌림목 구간에서의 단타 전략과 재공략 타점과 추가 목표가 전략까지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랄게요. 이제 본격적인 아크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도 이제 UX링크 코인의 돌파 자리에서 50에서 많게는 100%까지도 이제 상승 같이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알트코인들, 비트가 저점 찍고 우상향 추세 구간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도는데 그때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저항대를 돌파하는 코인들에 대한 단타 타점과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 타점들 계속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과 그리고 9월, 10월 급등 코인들에 대한 매매 전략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같이 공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현재 비트코인 방향이 이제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는 단기적 관점에서의 지지선을 8,200만 원으로 선정해 드렸으나 이제는 8,300만 원으로 익절가 지지선을 올려서 잡고 이 우상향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 8,700만 원의 8월 고가 저항대를 돌파하는지 체크해 주시고 돌파한다면 9,400만 원 부근까지 한 번 더 비트코인의 우상향 추세 이어지는지 관심 있게 보시고요. 돌파하면 추가 시세, 그리고 꺾이면 비트코인이 무너졌다 반등할 때 하락 베팅해서 수익 내고 다시 눌림목 자리 재공략 기회를 노려봐야 된다 라는 관점 이제 공유해 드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비트코인은 당분간 8,300만 깨지 않는 선에서 위로 9,400만 원 정도까지 한 번 더 10% 정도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에 대한 부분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아크코인의 최근에 만들어진 단기적 관점에서의 저점과 고점과 그리고 이번에 만들어진 단기 저점을 토대로 반등자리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면 1차 630, 그 다음 2차 730, 그리고 630, 730원의 변곡을 이제 이탈하고 저항받고 무너졌는데 그 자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전환된다면, 자, 목표가 전략 830, 840, 920, 그 다음에 이제 920원짜리를 지난 연초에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이탈되고 폭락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 4월에서 6월 돌파하지 지켜줬었던 이 920원짜리를 이탈하고 한 번도 아직 돌파하지 못한 상황이니까요. 630, 730 뚫어내면 다음 상방 920 돌파하면 그 다음 상방 1150, 그리고 그 다음 상방 1500원, 이렇게 일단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다라는 거는 대세 상승의 신호탄이 쏘아 올라갔다. 근데 이제 바로 가진 못하고 이제 눌렀다가 매물대 다시 돌파하는 시점에 목표가 이제 630, 730 돌파 여부 체크해 주시고, 이 구간 돌파했을 때 상방 920, 2차 목표가 1150, 그 다음 추가 목표가 1500원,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1파 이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1파 조정파, 3파 조정파, 5파동 이런 식으로 이제 파동 예상하시면서 연말 10월에서 12월까지 우상향 추세 계속되는 과정에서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대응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미친 듯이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현 시점 지지선 빠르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면, 자, 세력들이 돈을 써서 가격을 끌어올리기 직전에 만들어진 캔들의 변곡이 440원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15분 봉상의 차트를 보면, 자, 단기적 관점에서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 490원. 그리고 조금 더 타이트하게는 이번에 저점 찍고 반등 나오고 있는 자리가 540원 부근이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밑으로 535원 자리를 기준 잡고 여기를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가능. 그리고 535원짜리를 이탈하면서 조정 파동 나왔다가 반등한다면 눌림목자리 490원, 그 다음에 저점 매수자리 440원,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아크코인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 잘 이용해서 물량 확보하시고, 위로는 630 돌파 체크, 뚫어내면 730 돌파 체크, 그리고 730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920, 1150, 그리고 1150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기록하면 1500원 플러스 구간대까지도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알트코인들의 매매 전략 같이 점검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번으로 숫자 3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전략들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네, 혼자서 이제 매매 전략 수립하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계속 안내해 드릴 거니까 종목 선정과 공략 타점 함께 공부해서 안정적인 수익 창출 기회 그리고 계좌 폭등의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